뭐야?
어? 라크? 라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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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크.
왜 저러지?
라크 하하하하. 뭐 쉬운 거 아닌가? 예? 한 발 남았지롱. 아, 네? 막을 수 있게 찾은 거. 응, 그 커브야. 라크락. Hey, what the? It is my best 종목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 주종목이 아니라 아예 못하는데?
뼈 때리지 마. 각이다. 응, 수고. 비통아 가자. 어? 아니 뭐야?
개꿀.
너 스파이냐?
안녕하세요.
완전 따뜻한 가을용 이불 좋아요.
안녕히 가세요.
야, 너 뭐야? 어, 이거지.
골못 넣었음.
어, 쩔, 티, 피.
저, 절, 티, 비.
아구찜 크로스.
쭈빼기.